왕 클로디어스는 어디에 있는가?
누가 자네를 막을 수 있겠는가? 하지만 나는 아니다.
속일 생각은 하지 마십시오.
결백을 위해서라면 이 왕위를 걸어도 좋다. 나는 자네 아버지를 내 몸처럼 맡겼다. 애통한 일이지만 폴로니어스를 살해한 자는 나의 양아들 햄릿이다. 왕자는 이제 나의 생명까지 위협하고 있지. 하지만 차마 그를 벌할 수는 없었다. 햄릿의 어미인 왕비는 아들을 바라보는 낙으로 살고 있어. 그리고 백성들은 햄릿을 너무나 사랑하지.
오직 살해당한 아버지 복수 생각뿐입니다.
음... 레오티스, 자네의 한은 내가 풀어주지. 오래전부터 생각해온 계획이 있네. 그 복수를 내가 도와주는 게 어떤가?
아버지의 복수를 할 수만 있다면 어떤 계획이든 따르겠다.
아, 불행은 자꾸만 꼬리를 물고 오는구나. 레오티스, 네 동생이 물에 빠져 죽었다는구나.
가여운 오필리아. 그만하면 물은 지겨울 테니 더 이상 눈물을 흘리진 않겠다. 하지만 흐르는 눈물은 어쩔 수 없구나.